이번에는 엄마 서포도 내가.
시청자분들하고 할 때 쓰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이번에도 위아래 위, 위아래 이거.
근데 이분들이 맨날 같은 시간에 계시진 않을 거 아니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시간이 안 맞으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칼날을 날카롭게 해.
아까워. 와, 이렇게 평- 왜 이렇게 느려, 너네? <laughs> 평타 개느리네, 니네. <laughs> 답답하다. 답답하다. 응.
구십 초면은 삼십 초.
뀨.
필트오버의 혼돈은 내가 잠재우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 상대방 거는 이 분 한 십 초쯤에 사라지겠다 저거.
오케이. 이십 초에 받고 튈 거야.
박을 때 오른쪽 끝에, 끝에, 끝으로.
어, 이제 슬슬 술이 올라오네.
오른쪽에 있는 바위게가 보여야 돼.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선택.
괜찮아, 두 대 맞아주면 돼.
오직 결과만이 중요해.
오케이.
자, 일단은 아래에 와드가 있기 때문에 그 위로 가죠 그냥.
나미가 딜교환이 참 좋아. 그래, 너 브라움 Q만 피하면 돼. 그럼 이겨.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규칙을 만들 뿐. 꼼꼼히 살펴야 일이 잘 풀리는 법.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정확성만큼 훌륭한 무기는 없어.
어, 이거를
어떤 무기를 쓰는지는 상관없어.
이걸 그브가,
어떻게 쓰느냐로 평가받는 거니까.
제가 말하는 딱 그거 있잖아요.
빠져나갈 수 있으면
정글 할 줄 모르는 애들이 대부분 그레이브즈를 한다고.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나이스!
울겠지.
진짜 그레이브즈 애들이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그 그브 카운터 치려고 이거 하잖아.
타 보면 필킬이래, 오빠.
노플인가 얘?
어, 노플인가 봐. 노플은 아니래. 근데 필킬이래.
달려봤자 소용없다.
호응할 수 있대.
어, 못하잖아.
어, 못했대.
아, 이런 거는 원래 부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작골, 작골 카정이 두 군데를 카정 치는 거라.
아, 까비래.
전날이 예리하지.
그러니까 말하지 마, 그런 거는 오라고. 네가.
난 그냥 전달해준 것뿐이야.
그러니까 전달을 하지 마. 원래 그런 건 안 가는 게 좋아.
어딜 가시나?
아, 괜찮아. 이거 또 십오 분 전에 가긴 하죠.
외곽선은 이 악물고 걸.
근데 해야죠.
인내가 진리를
음, 불안해하죠. 음.
이게 그 작골 카정이 골드가 제일 많아가지고 이거는 그 오히려 갱, 갱 가는 것만큼 나와요.
날카롭게 해주지.
갱값만큼 벌 수 있어 이게.
내가 널 좀 가르쳐줘야.
얘 자살해야죠.
오직 결과만이 중요하다.
평타, 평타. 아이고.
아, 어, 이거 왜 처형이야?
응?
야, 이게 처형? 헐.
아니, 괜찮아.
야, 잘했네. 오. 둘 중에 한 명이 못 먹는 거네.
아가씨에서 잡아낼 수
난 사이온 거 묻어있는 줄 알았는데 처형이야.
기술은 직립을 조종하진 않는다.
그레이브즈 아래쪽.
뛰어갈 내 손바닥 아니지. 참을 수 없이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인내심이 바로 최고의 선물이다.
어, 이거 top이
아이고, 그게 아깝다. 치면, 아이고, 아깝다. 치면 맞았으면 좋았는데. 나이스! 와, 도마로 치겠죠? 도마로 치는 것 같은데.
우리 카밀은 체력이 없어도 없는 게 아니죠.
아, 빨리 밀어, 새끼야. 빨리 밀어.
기술은 먼저 깨지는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카밀은 이 패시브가 사기이기 때문에
어? 하나 더 밀어야 돼. 빨리 밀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막판을 치지 말고 더더더더 빨리 더 쳐.
티어 올리기 가장 좋은 정글. 어, 저, 저는 카밀하고 노턴.
쓰라린 과거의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사그라들지 않는다.
아, 빨리.
자, 현재 삼 킬 영 데스. 아, 이 판도 무난해요.
더는 못 참는다.
아, 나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내 계산은 이 끝났어.
화장실 화장실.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
음, 내가 화장실 가느라고 너가 죽잖아?
진실은 칼보다 더 깊숙이 찌르는 법.
야, 내가 화장실 가느라고 내가 너가 너가 죽잖아? 그럼 너가 싸야 돼.
저기요, 근데 님들 민트 목소리 마이크에 들리나요?
벌칙금 내야 돼.
후회는 우리의 영혼을 더 강하게 단련시키지.
나의 화장실은 너의 몫.
아, 들려요? 조금씩 들려? 아, 조금씩? 오케이.
쏴, 평타 쏴. 과감하게 쏴. 아, 뭐야.
가족의 타락한 자가
너무
역시!
없는데.
그브, 그브하면 이렇게 됩니다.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선택. 중학생만큼 중요한 기준.
내 앞에서 그레이브즈 하면 이렇게 돼.
내가 못 써서 치면 쏴, 과감하게.
말이 안 통하면 모욕을 쓸 수밖에. 야!
너무 아프니까.
여성은 스스로 설득을 한다.
어, 다 필요 없어.
시간, 난 그걸로 충분해. 착하게 구는 건 지루하기 짝이 없지.
화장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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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평타 평타 평타. 까비요.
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
미션이요? 미션은 없어요. 미션 주시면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베코즈. 베코즈 뭐 빠진 거 없나?
응. 아, 근데 나 화장실 너무 안 돼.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아, 우리 bottom 한 번만 와줄래?
널 잡으러 가마.
나 궁도 있고. 이지호 줘봐. 솔킬 따볼까?
라인이 너무 안 좋아, 거-, 거기는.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나는 부른다고 갈 사람이 아니야.
달려봤자 소용없다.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
top으로 가고.
대상 무력화 완료.
오, 이거 키각이다 이거.
야망은 때로 접어두어야 하는 법.
네, 씨에스 삼십 개 차이.
이거를 땅굴을 파스?
변화 없이 살았다면 넌 이미 실패한 거다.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회심의 땅굴이었는데,
어, 잡았다. 브라움 잡았다.
세상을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순 없지.
나이스. 어.
근데 그레이브즈가 정직갱이 안 되는 챔피언이니까 어쩔 수 없죠, 쟤는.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
야, 나 여기다 계속 켜져 있고 갔다 올게.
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 달려봤자 소용없다. 아, 여기 빠뜨렸네.
아, 오늘은 순조로워요.
중학생만큼 중요한 게 뭐가 있어.
좋아, 지금.
기다리면 언제나 해결 보상을 약속하지. 전략적인 언약이 결여되어 있군. 질서는 내가
카멜, 카멜은 보통 직공.
준비된 자의 것. 필트오버의 혼돈을 내가 잠재워.
카멜은 보통 직공을 쓰죠.
아, 언제나
얘가 직공 터트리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다음판 시참 되나요? 아, 당연하죠. 그, 어, 별풍선에, 어, 시참 무조건 되죠.
학살 중입니다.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십 킬 이 데스. 아, 좋아, 좋아. 오늘 플래티넘 간다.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아, 여기 빠뜨렸네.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아이번이요? 아이번. 아니요, 아이번은 못 이겨요. 챔피언이 맛이 가가지고 안 돼요.
공포는 모든 칼날을 날카롭게
아이번은 이, 이미 맛이 갔지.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 수. 체력 빠져가지고.
bottom 유리하니까 블루 쪽에 와드 할게.
필트오버의 혼돈을 내가 잠재우겠다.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
나이스.
쟤, 쟤, 쟤.
중학생만큼 중요한 게 뭐?
잘 됐죠?
정확하게
하나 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봤자 소용없다.
나이스.
인생 최대의 보상을 약속하지.
오, 나이스.
많이 존나 잘하죠?
필트오브의 진보를 위해 난 너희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실버가, 티어가 실버 일이라? 아, 실버 일이면은 만약에 이기면 한 판밖에 안 되겠네요. 지금 플레 승격전 이제 막 다음 판 이기면 막 그 플레를 알아서.
<laughs> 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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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swap swap swap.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일라오이 참 대단하다 진짜.
Bottom swap하죠?
달려봤자 소용없다.
Bottom swap.
당장 다치면
일라오이 저렇게도 라인을 미네.
나 구원 나왔다.
죽음을 끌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 눌러먹었고.
특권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켜야 해.
자유랭 다이아? 아, 다이아는 안 돼요. 지금 어 지금 어 플레 찍으면 될 수도 있겠다.
내 거야. 아, 그런 건 좀 너무 나
겁쟁이처럼 도망치기.
아직 그 플래티넘이라.
이렇게 다 나와주자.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다시 생각해봐. 또 손해겠지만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내가 재밌어.
규칙을 만들 뿐.
이게 솔랭이면은, 아, 솔랭이 아니고
맞아.
어딜 가스나
지금 그 아직 이십 분이 안 됐어요. 그 십오 분이. 이거 십오 분, 십오 분 되면은 이 칼솔랭 나와.
착하게 구는 건 지루하기 짝이 없지. 달려봤자 소용없다. 더 뛰어난 자의 몫이지.
전장의 지배자.
저 가방, 저 가방. 아, 친구 저거 네.
아, 그레이브즈 개불쌍해. 그냥 걸리면 죽어. 진짜 그브, 그브 카운터. 제대로 그레이브즈 카운터지. 가자, 이거, 이거. 나이스!
야, 이제, 이제, 이제. 어땠어?
처치했습니다.
지름길.
나 이거 탑 부시죠.
서렌!
빠져나올 수 있을 줄 알았나?
아이고, 그브 맛있게 먹네.
포탑을 파괴.
뛰어봐 내 손바닥 안에 그 뻔한
나이스.
다시
오.
밀죠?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만.
야, 이거 우리 연승 파티인데 이거?
빠져나올 수 있을 줄 알았나? 예술은 승리를 조심해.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공격성은 양날의 검이다.
저 정령은 못 먹는 거야?
달려봤자 소용없다.
아무나 데리고 가.
저 형 먹죠?
뻔한 수작은 약점으로 드러나지.
이거 먹고 빨리 끝내고.
눈에 몸놀림도
야, 카이사 일로 와. 빨리 정령 먹게.
어, 얘네 진짜 멘탈 개좋다. 이거를 썰어 안 치네. 대단하다. 이거를 썰어 안 쳐?
필트오버의 진보를 위해 난 내 마음을 바쳤다.
아, 오늘, 오늘은 뭘 해도 됩니다. 이럴 때 빨리빨리 올려야 돼요. 되는 날에. 지금 어제, 어제는 골드, 골드의 빵점까지 떨어졌죠.
아, 좋다. 빨리 줘. 아, 내가,
겁쟁이처럼 도망치기?
어제만 해도 골드의 빵점 해가지고 강등방어전 치렀는데,
인내심이 최상의 덕목이다.
뭐야, 내가 먹을 거야. 아,
지금 하루 만에 지금,
못 참는다. 피하고 싶은
원래 그브하는 애들이 딱 그, 그, 적, 그 적당히가 없어요. 졸라 그냥 챌린저들이 하는 부캐거나 아니면은 그냥 정글 할 줄 모르는 애들이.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
안 망했죠?
예술은 승리를 조심해.
어! 이거를? 이게 가나?
이제 상대방 개조하고 개조하고 있을 거야. 좋아, 저 애들 저렇게 던지고 있어. 좋아, 버티면 이겨.
좋아, 이게 이길 수 있어.
어? 어, 좋아요. 쟤네 던지기 기다려.
야.
어떤 무기를 쓰는지 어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깊숙이 손가락을 할까?
이거 이거 블루.
방해하고 싶은데 K도 하시나요? 아, 아, 네, 별풍 쏘면 합니다.
어, 블루 나 좀 주세요.
네. 아, 풍선에 네, 장사 없습니다. K, K는 돼요.
나 좀 주세요. 먹으라는 게 아니고요.
일단 풍선을 받아야지 개소주는 먹고 사, 먹고 사니까.
나 좀 주세요. 블루 먹는 순간 이제 초록화가 됩니다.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아, 네네, 가능합니다. 네. 아, 빡세긴 한데.
아, 블루 있잖아.
이레서 팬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먹고 내가 이제 블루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냥꾼
반판 킬.
좀
빨리 빨리 끝내자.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이런 병들은 인내심을 보여주지.
어디를 야,
공은 규칙이 필요한 법.
그니까. 멘탈 좋네.
멘탈은, 멘탈은 개 좋아, 얘네들. 버텨, 버텨. 어? 이러다 얘네 한 명 튕기다. 하면서. 튕, 상대, 상대 튕기기 메타야, 지금. 한 명, 한 명은 튕길 거야 하면서.
오케이. 나! 우와, 좋고요.
이런
싸움.
나이스.
뛰어가 손바닥 발상면 사람이
나이스.
아, 뭐야, 리신 구, 그, 어? 그레이브즈 구십 원밖에 안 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회가 있을
아, 이렇게 바로 남이 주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가씨 좀 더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살려줄게!
나이스! 오빠를 살렸다.
어?
아우, 나 삼천 원 있어. 근데 개 많아. 삼천삼백 원.
사막도 좋은 사냥꾼은 없다.
어, 도생 갈까? 그거 할까? 라, 응. 라일라이 갈까?
가스를 사람 도망치기야? 사랑의 대무대는 물러날
야, 진짜 멘탈, 멘탈 개좋아. 이십칠에 팔인데 이거를?
후회는 우리의 영혼을 더욱 강하게 단련시키지.
이거를 버틴다고? K 정글로 이기면 모르가나 정글? 모르가나 정글 그, 아, 이거, 그, 아, 이게, 아, 이게 유튜브로 시키면은, 아, 근데 이게 유튜브 말고 다른 데로 시키시면 안 될까요?
아니야, 우리 다 잘해. 이길 수 있어.
유튜브는, 아, 맞다. 이게 송, 송인훈이 캐나다 사시는 분이지? 그러면 어쩔 수 없구나. 유튜브구나. 캐나다니까 인정.
어, 이거 핑와 내 거. 내 거야. 건들지 마. 내 거야.
왜냐면은 유튜브는 뭐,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만 원을 쏘시면은 그 오천 원 이상이 날아가죠.
도덕성은
그래서 약간 그 유튜브 쪽은 이제 트위치로 쏘는 게 좋죠,
내가 잡고 먹는
민트 좀 내가 해줄 것 같아.
이스.
내가 잡고 먹는 빨라야 되는 법.
유튜브는 만 원 쏘면은 한 오천 원 이하로 들어오고, 그 트위치는 만 원 쏘면은 구천, 구천육백 원?
가자.
그냥 거의 다 들어와, 그냥 트위치는. 오, 간다!
어, 너 간다.
K, 케이지면 정상적인 거 시킨다고? 오케이.
카이사한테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리카보다 더 심해, 유튜브가. 아, 유, 아, 그 유튜브가 더 심해요.
사 대일 하는데?
야, 이 캐나다 이십 달러 후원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송인우님.
어, 죽어, 죽어.
이기면은 그 모르가나 보여드릴게요.
음, 살아가자.
어, 레드 나오는데?
난 문제투정 없으니
님들 그 이게 보시면은 여기서 만약에 일 승으로 치지? 일 승으로 치면 매 판당 한 육백만 원이에요. 지금 판당.
안 나오네?
여기서 일 승으로 해가지고 마스터 가면은 판당 한 육백만 원이야.
비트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아, 감사합니다 송인우님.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나?
우리 나중에 캐나다도 놀러 갈 건데. 캐나다 맞나?
널 잡으러 가마. 여성이 스스로 설 때가 왔다.
어디 갈 거야?
그냥 그냥 봄, 봄, 봄 미죠 이거.
잡아버리자, 우리.
다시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만.
빨리 밀어.
아, 빨리 빨리요. 인어 한 마리 잡아라 얘들아 빨리.
유후.
예?
내가 유혹할게.
자, 좀 누가 좀 도와줘. 이거 사이온 너무 느려. 이거 뭐야, 바론 버프 뭐야 이거. 이거 바론 버프가 가서 밀어줘야지.
온다, 온다. 한 마리 낚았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나 존야! 아, 내 존야! 아! 와, 존야 켰는데.
뭐가 이렇게 아프다?
어?
학살
일라오이냐?
제압되었습니다.
데미지? 아니, 그 베코즈.
야, 난, 난 진짜 대단했는데.
베코즈가 원래 개세. 이거 그냥 이제 이번에 미드로 가죠.
난 진짜 알아.
어, 간다 간다. 사이온 간다.
협상이 안 통하면 나를 찾게 되지. 칼날이 달려봤자 소용없.
일라오이 물방울, 힐러,
나 간다.
일러.
널 잡으러 가마.
빨리 가, 전진해.
내가 참 아니라면 지금 쓰레기처럼 도망치기냐?
미드 억제기 부시고 우리는 bottom 부시자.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지. 모두 제자리가 있는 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와, 그거보다 딜 많이.
좋아, 이승 좋아.